자, 드림 찬양단 양육 성경 일 주차 내용 우리 듣도록 하기 전에 우리 약속을 한번 이야기합시다. 자, 잊지 않았죠? 이것은 꼭 지켜요. 잊지 않았죠? 우리 일 번부터 다시 읽어봅시다. 시작! 연습 예배 시간을 늦지 않는다. 토요 연습은 언제까지? 아, 두 시까지. 자, 주일 예배는 최소 십 분 전 도착이라고 했어요. 자, 우리 친구도 오늘은 늦은 친구가 단 한 명도 없었던 것 같아요. 누가 늦었어요? 아, <laughs> 늦었어요? 몇, 어, 몇 분에 도착했어요? 아, 몰라요? 아, 자, 두 시까지, 어, 두 시까지는 꼭 도착을 해줘야 돼요. 자, 주일 예배는 십 분 전 도착하죠. 자, 두 번째. 자, 이 부분을 우리 친구들이 많이 잊어버리고 있는 것 같아요. 다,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도착하면 기도하고 인사한다. 누구에게? 하나님과 선생님에게. 자, 우리가 찬양단 양육을 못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계속 잊고 있는 것 같은데 너무나 중요한 규칙이죠. 들어오면은 기도하고 또 들어오면은 우리 선생님을 보고 인사를 드려야죠. 주일만 그러면 돼요? 토요일 예배 또 토요일 이 시간도 마찬가지고 주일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어디서든지 우리 유년사 선생님들이 보이면 우리는 찬양단은 무엇을 해야지? 인사를 해야지. 자, 이게 바로 우리 찬양단이에요. 어디 가세요? 빨리 다녀오세요. 자, 삼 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드림 찬양단은 모든 것에서 모범이 된다. 기도와 아멘은 어떻게? 크게! 성경 통독 잠언 쓰기는 매일. 매일 하는 친구 여기 있죠? 어, <laughs> 매일 하는 친구 몇 명 있어요. 매일 못하는 친구도 있지만, 자, 우리 매일매일 같이 합시다. 특별히 오늘 성경을 주제로 이야기한다 했죠? 자, 그래서 우리 시작하기 전에 우리 믿음의 선포 한번 해봅시다. 자, 믿음의 선포. 자, 한번 해볼게요. 믿음의 선포! 야! 다시 한번. 믿음의 선포! 야! 선포 시작! 성령 충만 예수 내 구주 할렐루야. 아, 이제는 모든 친구들이 잘하는 것 같아요. 우리 찬양 선생님 꼭 잊지 말고 해주세요. 네, 매, 매일 시작하기 전에. 자, 믿음의 선포. 자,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 양육 어떤 것을 배우나요? 자, 우리 어떤 주제로 예, 양육을 들었었어요? 첫 번째, 예배에 대해서 배웠어요. 예배 기억나요, 우리 친구들? 양육 내용들? 자, 예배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예배에 대해서. 아, 배웠어요. 예배에 대해서. 자, 이번에 원래 사월 달에 이 찬양단 양육이 계속 진행이 됐으면 우리 쭉쭉 배웠을 텐데, 자, 두 번째 주제는 성경에 대해서 배울 거고, 다음에는 죄, 그 다음에 구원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오늘 일 주 우리 첫 번째 우리 성경은 무엇인가요에 대해서 배울 텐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성경은 무엇인가요? 자, 오늘은 성경은 무엇인지, 성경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다음 주에는 무엇을 배울 거야? 다음 주에는 성경을 왜 읽어야 되는지, 그 다음 주에는 성경에는 무엇이 담겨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 주에는 성경을 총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자, 전 세계의 베스트셀러면 떠오르는 책이 있죠? 그게 뭐예요? 자, 성경책. 야, 성경책. 자, 이 성경책은 옛날부터 지금까지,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전 세계에서 가장 말리는 책 중에 책, 책 중에 하나야. 자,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책 분야가 뭐가 있어요? 뭐 어떤 친구는 만화책도 좋아하고, 또 어떤 친구들은 역사책도 좋아하고, 또 뭘 좋아해요? 로마 신화, 신화책도 좋아하고, 또 뭐 좋아해? 예. 무슨 분야의 책을 좋아하세요? 음, 동화책? 아, 생각해 볼게요. 이렇게 책은 굉장히 많은 책들이 있는데 그 책들 중에서도 이 성경책은 단연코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전, 전 세계 베스트셀러예요. 자, 예, 뭐 어떤 거 생각났어? 뭐 좋아해요? 아, 로마서? 로마서는 성경책인데, 자, 전 세계 베스트셀러는 성경책이죠. 전사님이 기사를 찾아보니까 이야, 성경책이 이천십구 년도 말 기준으로, 자, 이천십구 년도면 몇 년이죠? 지금이 이천이십일 년도잖아. 그러니까 작년, 재작년, 이 년 전에 성경책이 무려 몇 개의 언어로 번역이 됐냐면, 친구들 번, 어, 삼천삼백구십오 개의 언어로 번역이 됐대. 삼천삼백구십오 개의 언어로. 그 말은 무엇이냐면, 친구들 전 세계에 몇 개의 국가가 있는지 알아요? 전사님 옛날에 얘기했던 것 같은데, 어, 그 정도 국가가 있어. 어떤 어, 출산율이라는 거, 아기를 많이 낳는 나라를 일 등부터 꼴찌까지 비교를 했던 그 어떤 기사가 있는데, 그 기사에 보면 이 나라가 백구십오 개가 있대. 백구십오 개. 자, 나라는 백구십오 개가 있는데 언어는 몇 개의 언어가 있어? 지금 보니까 삼천삼백구십오 개의 언어가 있다는 거야. 엄청나게 많은 언어가 가지, 언어가 있죠. 근데 이 성경책은 처음에 이스라엘에서 쓰여졌고 이스라엘 언어로 쓰여졌는데, 이 성경책이 이스라엘 언어가 다양한 언어, 우리, 우리나라어, 중국어, 일본어 등등등등 해서 수많은 나라의 언어로 번역이 됐는데, 이 언어로 몇 개가 번역이 됐다? 삼천삼백구십오 개의 언어로. 이만큼 성경은 굉장히 많은 나라와 굉장히 많은 민족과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팔려지고 전달된 그런 책이에요. 그만큼 성경이 많이 많이 팔린 책이야. 자, 그런데 이 성경책이 어떤 책인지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소개를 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성경은 무엇인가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디모데서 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자, 친구들, 성경은 성경인데 지금 무슨 성경이라고 이야기하죠? 모든 성경이래. 자, 성경이 총 몇 권이에요? 아, 우리 친구들 잘 알고 있어. 성경은 모든 성경은 육십육 권이나 돼. 자, 근데 이 성경을 크게 어? <laughs> 아, 우리 은율이가 작년에 양육을 들었구나. 자, 성경은 육십육 권으로 되어 있는데 이 성경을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 뭘로 나뉘지? 첫 번째, 구자로 시작하는 거 구약. 자, 두 번째 신약. 맞아, 맞아. 구약과 신약 크게 두 개로 나뉘는데, 자, 친구들, 그럼 구약이라는 단어의 뜻이 무슨 뜻인지 알아요? 어, 맞아. 아, 우리 어, 말씀을 잘 들었어. 자, 어, 맞아. 말씀을 잘 들었어. 자, 구약과 신약을 전사님 단어로 설명을 해줄게. 구약은 무슨 뜻이냐면 옛 언약이라고 해요. 무슨 뜻이라고? 자, 우리 도, 그 손에 있는 거 가방에 넣든지 뒤로 대든지 두세요. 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유, 똑똑해. 자, 구약은 옛 약속, 옛 언약이라는 뜻이야. 그리고 신약은 그럼 무슨 뜻이야? 새로운 신자로 써서 신약은 새로운 약속이라는 뜻이야. 자, 그렇다면 이 약속은 어떤 사람이 왔을 때의 기준으로 나뉘게 됐죠? 우리 방금 도준, 도빈이가 얘기했듯이 예수님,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을 구약이라고 하고, 예수님이 오시고 난 뒤에 해주신 약속을 신약이라고 해. 그래서 성경은 구약과 신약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자, 아까 전에 우리 은율이가 맞췄죠? 삼, 구, 구구단 해볼게요. 삼, 구, 이십칠. 자, 이렇게 외우면 되는데 구약 성경은 삼십구 권이 되고 우리 신약 성경은 이십칠 권이 돼. 자, 굉장히 많은 책들이 성경에 포함되어 있죠? 자, 성경은 그래서 그냥 성경은 한 권으로 이루어진 것 같지만 사실은 그 성경 안에 몇 권이 있다? 삼, 구, 이십칠, 육십육 권이 있다. 자, 그래서 성경은 총 육십육 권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 성경은 어떻게 된 것일까? 자, 노란 글씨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하나님의 감동. 자, 이 성경은, 이 모든 성경은 무엇으로 됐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됐다. 자, 친구들, 하나님의 감동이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감동. 자, 감동이라는 단어를 들어봤죠? 자, 감동이라는 단어를 들어봤는데 하나님의 감동하면 이해가 잘 안 돼. 그래서 전도사님이 다른 언어로 번역된 다른 성경책을 보았더니 이 감동이라는 단어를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 영감이라고 표현하고 있어. 뭐라고 표현하고 있다고? 영감. 자, 영감 들어봤어요? 아, <laughs> 내 그 얘기 나올 줄 알았어. 자, 영감은 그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 때 그 영감이 아니라 어, 무슨 뜻일 것 같아요? 다른 곳에서 유익한 뭔가를 아, 알아내가지고 그것을 알게 되는 뭐 그런 거를 생각하는 거죠. 자, 우리 은열이가 아주 비슷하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 감동, 이 영감이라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 친구들, 우리는 무슨 존재냐면 영적인 존재예요. 영적인 존재. 우리는 영혼을 가지고 있어. 자, 우리 하나님은 그렇다면 우리를 영적인 존재로 만드셨다면 하나님은 또 어떤 존재실까? 하나님도 마찬가지로 영적인 존재셔. 자, 그래서 영감이라는 것은 영적인 감각을 의미해요. 자, 친구들, 매운 거 먹으면 매운 거 먹으면 어때요? 혓바닥이 매워요. 막 침이 뚝뚝 떨어지고 눈물이 막 나고 땀이 쫄쫄쫄쫄 흐르잖아. 아니에요? 야. 자, 불닭볶음면 먹을 수 있어? 오, 대단한데. <laughs> 자, 이렇게 매운 걸 먹으면 우리 매운 감각을 느껴, 혓바닥으로. 자, 우리 친구들 열심히 뛰어놀다가 갑자기 넘어져 버렸네. 넘어져서 무릎을 꽝 바닥에 닿아버렸어. 그래서 어떻게 돼? 무릎이 까져버렸어. 그럼 무릎이 아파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어, <laughs> 아프잖아. 자, 자, 이렇게 무릎을 어, 이렇게 넘어지게 돼서 이렇게 바닥에 무릎이 딱 깨지고 나면 무릎이 찢어지기도 하고 멍들기도 해서 무릎이 너무너무 아프단 말이야. 우리는 이렇게 넘어지면 아프, 어, 이따가 얘기할게요. 아픈 감각을 느끼게 돼. 아픈 감각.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 영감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어떤 어, 말씀을 깨달아지거나 말씀이 주어지는 것을 느끼는 것을 바로 영감이라고 해요. 자, 앞에 쳐다보세요. 자, 앞에 쳐다보세요. 자, 겸이도 그렇고 앞에 쳐다보세요. 우리 은율이도 앞에 쳐다보세요. 무릎 보지 말고, 무릎 안 깨졌잖아 지금. <laughs> 자, 이렇게 성경은 하나님이 주시는 감각으로 쓰여진 책이 하나님의 감각으로, 하나님이 주신 감각. 자, 친구들 앞에 보세요. 이거 지난주, 지난번 예배할 때도 우리 친구들 설명할 때 잠깐 전에 가져왔던 사진인데, 자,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성경책은 무슨 성경책이에요? 어린이 성경책이죠? 어린이 성경책이랑 우리 친구 어머 우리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성경책 읽어봤어요? 네. 친구들 어떤 성경? 아, 그걸로 성경 통독해. 자, 어린이 성경책이랑 우리 친구들이 있는 성경책이랑 다른 점이 있죠. 글씨가 좀 다르고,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느니라 라고 어른, 어른 성경책에 쓰여져, 있, 쓰여져 있다면 어린이 성경에 어떻게 나와 있어? 이렇게 했습니다. 말이 조금 뒤에 달라. 이렇게 성경은 똑같은 의미를 담고 있지만 그 성경 안에는 다른 언어와 다른 문장으로 사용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성경책이 번역본이 있는데, 자, 방금 전에 전도사님 이야기했듯이 감동이란 말 영감이라고 표현되어 있다 했죠? 다른 성경책에는. 그렇다면 이 성경은 누가 썼을까? 이 성경은 누가 썼을까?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서 썼는데 누가 감동을 받아서 썼을까? 어, 누가? 어, 바울도 있고. 아는 사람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성경을 쓴 사람 아는 사람들 한번 얘기해. 바울. 디모데. 아, 디모데에게 쓴 편지가 있어요. 바울 아저씨가. 또 누가 있어요? 성경책. 예. 네.
에? 아들 디모데. 모세, 모세 맞아. 모세. 또 누구 이사야. 맞아요, 맞아요. 또 누가 있어요? 마태, 마태. 이렇게 어, 바, 어, 사, 바울도 있고 이렇게 친구들 많이 알고 있잖아. 모세, 바울, 야고보, 뭐 마태. 오, 맞아. 야, 기억을 잘한다. 성경은 이렇게 어떤 사람이 썼냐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먼저 알 것은 경의 모든 예언은 사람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자, 노란 글씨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알만한 것임이라. 자, 친구들, 아까 전에 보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됐는데 지금 보니까 어떤 사람이 또 성경을 썼다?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이 또 성경을 썼다는 거야. 자, 우리 은율이가 아까 전에 이야기했죠. 성경은 몇 명이 썼다? 어, 맞아, 맞아. 성경이 어, 성경에 성경을 쓴 사람들이 한 사십여 명이 돼. 근데 이 성경은 구약과 신약으로 나뉘어지잖아. 근데 이 구약과 신약이 나뉘어지면서 몇 년의 시간이 흘렸냐면 무려 천육백 년의 시간이 흘렀어. 야, 천육백 년이야. 자, 우리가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인데 천육백 년 전이면 몇 년 전이야? 몇 년 전, 몇 년이었을까? 사백 년대, 사백 년대. 그때는 삼국시대가 있었던 시대였을 거야. 삼국시대 들어봤어요? 고구려, 신라, 백제 들어봤어요? 어, 들어봤죠, 들어봤죠. 자, 이렇게 고구려, 신라, 백제 시대부터 지금까지 썼다고 생각을 하면 그게 천육백 년이야. 엄청나게 오랫동안 쓰여졌죠? 자, 이렇게 사십 명의 사람의 천육백 년 전, 연 동안 오랜 시간 쓰여졌어요. 예, 질문하세요. 네. 몰라요, 몰라요. 전 잘 모르겠어요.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빵년은 누구를 기준으로 정해졌어요? 빵년. 우리 예수님을 기준으로 정해졌잖아. 그럼 그때 예수님 사셨겠죠? 네. 자, 그 다, 다음 질문은 이따가 할게요. 그래서 성경은 바로 하나님의 감동, 성령의 감동을 입은 사람들이 사십여 년, 사십여 명이 천육백 년 동안 쓰여진 책을 바로 이 성경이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성경은 왜 유익할까? 이것도 우리 이것만 읽고 이제 끝날 것 같아요. 자, 한번 읽어봅시다. 같이 읽어볼게요. 아까 전에 읽었던 말씀이죠? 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시작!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자, 성경책은 우리 친구들을 어떻게 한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성경책을 우리에게 주셨어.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성경책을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우리는 훌륭한 사람이 된다는 거야. 그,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주에 전도사님이 이야기를 할 거야. 지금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성경 통독도 하자, 잠언 쓰기도 하자, 그리고 또 말씀 암송도 하자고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 잘하고 있어. 너무나 잘하고 있는데 아, 너 말씀 암송 잘하잖아요. 그렇죠? 말씀 암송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열심히 하세요. 저 안 하면 열심히 하세요. 자, 이렇게 성경을 읽자고 말하는 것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온전한 사람이 되어 훌륭한 사람이 되라고 성경을 읽으라고 하는 거야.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처럼 하나님 생각하는 것처럼 생각하고 하나님이 마음을 먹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말씀을 말을 하고 다니는 거야. 자, 성경을 읽다가 성경을 읽어야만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사람이 돼야만 우리가 어떻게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우리가 천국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성경을 모르면 절대로 우리는 천국의 삶을 살아갈 수도 없고 천국이 있다는 것도 알 수 없고 천국에 갈 수도 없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반드시 읽어야 돼. 자, 그래서 자, 성경은 유익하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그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나눠볼 거예요. 자, 이제 미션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자, 미션. 자, 첫째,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 암송하기. 어, 우리 한번 눈 한번 감아볼까? 자, 이거 우리 암송했죠? 자, 암송했죠? 눈 한번 꼭 감아보세요. 자, 한 번 더 기회를 줄까? 한 번 더 읽을 수 있는 기회 줄게요. 자, 우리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고 할게요. 우리 다은이 여기 와서 앉으세요. 자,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나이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 자, 눈 감아보세요. 자, 우리 눈 감아, 눈 꼭 감아보세요. 자, 이제 전사님 이제 같이 해볼 거예요. 시작. 시편. 아멘. 자, 이 말씀을 다 외웠죠? 그리고 이 <laughs> 말씀을 이제 외울 거야. 이 말씀을 외울 거야. 자, 오늘은 오늘은 넘어갈 거야. 우리 이번 주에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 집에서 암송을 해오세요. 알았죠? 이거를 어, 얼마나 시간을 줄 거냐면 사 주 시간을 줄 거야. 몇 주? 사 주. 사 주 동안. 아야, 은, 은, 은유라, 지난번에 우리 말씀 암송했을 때 엄청 길었잖아. 저 뒤에 보면 저 봐봐, 저 붙어있잖아. 저거 은율이 다 외웠어. 그래, 그 도빈, 도빈아 너도 저런 거 외웠잖아. 그치? 할, 그 말은 즉슨 맞아. 그 말은 즉슨 우리 친구들 할 수 있다 없다? 할 수 있다. 자, 우리 친구들 이거 다 이번 주 외우는 걸로. 자, 우리 십계명 한번 송 불러보겠습니다. 십계명 송. 자, 한번 해봅시다. 어, 안 보여? 자, 우리 같이 한번 불러봅시다. 일, 둔신 두지 말라. 우상 만들지 말라. 삼, 이름을 영되게 부르지 말라. 사 안식일을 지키라. 부모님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칠 계명은 간음하지 말라. 팔 계명 몰래 몰래 도둑질은 절대 안 돼요. 자, 구 계명 구 계명 수근수근 이웃들을 거짓 증거 안 돼요. 시지마 그 이웃집을 탐내지 말라. 계명으로 죄를 멀리 멀리 하나님 사랑 이웃을 사랑. 아멘. 우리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성경 목록 갑니다. 자, 시작. 자, 이거 다 외웠어요? 우리 이것까지 우리 외우는 게 우리 미션입니다. 자, 오월의 미션이에요. 아, 이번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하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창세기,
자, 구약 삼십구 권 끝났습니다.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한다. 한, 맞아요. 자, 신약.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전후, 디도서, 빌레몬, 히브리, 야고보, 베드로 전후, 요한일서, 유다, 요한계시록. 구약 몇 권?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으로 성경 육십육 권이다. 자, 너무 잘했어요. 자, 우리 기도합시다. 자, 마지막으로 자, 무릎 꿇고 우리 기도하고 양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자 전도사님이 대표로 기도할게요. 눈 꼭 감고 손을 모으세요. 손을 모으세요. 자, 손을 모으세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유년싹 친구들 오늘도 성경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사람으로 온전케 되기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항상 성경을 옆에 두며 성경 통독도 하고 잠언 쓰기도 하고 성경 암송도 하면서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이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찬양단 연습을 하려고 합니다. 내일 예배를 잘 준비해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우리 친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